야, 한예슬.
왜 불러?
오늘의 포켓몬은 뭘까요? 피, 피카츄?
오, 오야지. 짜란. 원딜전. 홀수 뜨면은 마뎀, 이 짝수 뜨면은 물뎀입니다. 홀수 뜨면은 마뎀, 짝수 뜨면 물뎀. 네, 원딜전 물뎀전입니다. 아, 이걸 뭘 가라고 이렇게 준 것일까나. 헐! 아니, 늦었다. 아니야, 나 할 수 있어. 나는, 나는, 나는 공비야. 할 수 있어. 이... 어! 휴. 선이 못 받을 뻔했네. 어, 선이 하나 받았다. 마젤란? 일단은 희귀함의 향기가 살짝 느껴지는데 이거 하나 들어가 볼까? 인생의 고도! 에이, 그냥 저거 가죠. 어, 베르톨 갑시다. 이 바르톨 전설 같은 경우에는 스토리 딜링은 별로입니다. 예, 라인에서는 범위 스턴으로 쓸 수 있고, 힘불 아니면 로빈초 상위 올려볼만 하죠. 인생의 고도! 아이씨. 아, 진짜 왜 이렇게 쓸데없이 줬어. 이거 레필이잖아. 아, 어떻게 이렇게 나와. 징초 가자고? 어? 그것도 나쁘진 않네. 인생의 고도! 아니, 진짜로! 인생의 고도! 와, 미칠려나! 이거 아니지! 일단 여기서 제일 가까운 거는 징배초월이 제일, 제일 낫다. 그나마 제일 낫다, 여기서는. 인생의 고도! 아, 진짜 존나 짜증나네? 아, 에휴, 하기 싫어. 아, 그나마 이건 잘 떴다. 나이스. 야, 솔직히 고도 희귀함 하나만 먹은 거 너무 억울한데 하나만 더 해보지. 딱 하나만. 하나만 더 해서 토큰만 안 나오면은 그냥 그대로 멈춰두는 걸로. 인생의 고도! 제발! 와, 나이스! 살았다! 안 해야겠다, 이제. 징초 가야겠다, 이거는. 이건 징배 초월 가야. 징배 초월 간다 치고, 이거를 일단 반도는 이 코알라가 워낙 비싼 캐릭이고 반도 하나 보고 가긴 좀 그렇거든요. 과감하게 reroll.
Nope.
과감하게 reroll. 진짜 돌아가라.
데자뷰 느껴본 적 있어?
어? 에? 에? 어, 스턴 끝났다. 스턴 이제 안 해도 되겠다. 아, 이러면 바톨부터 출발한 거 좀 뼈아프긴 한데 상관없나? 그냥 가야겠다. 원딜로서 이제 징배초월은 보잡만 해결되면 굉장히 좋은 캐릭이죠. 예. 물론 이제 바르톨 전설을 하나 거의 반강제적으로 짜주는 게 좋아가지고. 야, 나 그러면 라분 찍고 이 판에 베르고까지 가면 나 바톨만 세 개야? 가지가지 한다. 왜 우임다를 갔을까 내가. 어, 이거는 그냥 금사 찍, 쉽게 찍을게요. 얘는 이제 범위 스턴을 쓸 수 있고 덜 떨구는 스킬이 있는데 그게 예, 물변 보조딜로 쓸 수 있습니다. 저거. 아니, 도초가 벌써 나온다고? 세상에. 지금 여기서는
お前には思想が出ている。
징배초월 가는 게 압도적으로 이득이라서 바제스도 해야 되니까 진배 전설부터 가죠. 진배. 진배. 하이롱. 바다의 협객.
未来の海賊王のクルーになろうちゅう男が四皇ごときに臆しておられるか。
이 진배 초월은 이제 그 기본 공격이 이제 스플 데미지, 예, 스플 데미지여가지고 공증 효과를 넣어주면 또 딜이 굉장히 올라갈 수가 있죠. 거기다가 마나 회복 삼, 그리고 아군 유닛 공속 십오 퍼센트 오라. 그리고 이제 이 캐릭의 특징이 아머 브레이크가 쌓일 때마다 스킬 데미지가 일 퍼센트씩 증가합니다. 예, 암부로 넣어가지고 하면 더 딜이 많이 들어가는 캐릭이죠. 그리고 발동이감 오십 퍼센트, 그리고 이제 마나 스킬까지 달려있고 거기에 따른 아머 브레이커 효과까지 달려있습니다. 단점은 이제 보잡이 안 된다는 거예요. 라인들은 굉장히 좋게 나오는데 보잡이 안 되니까 보잡은 거의 짜주셔야 됩니다. 오야지
未来の海賊王のクルーになろうちゅう男が四皇ごときに臆しておられるか。
입니다. 킬러는 이제 보스 퍼뎀했다 반각 십이각 물대면서 보잡 역할을 하죠. 에이스는 반각 삼십 각입니다. 아, 여기서 스모커 하기에는 이감 채울 수는 있는데 좀 아깝단 말이지. 아, 근데 이감 채울 겸 가야 되나? 이게 징배초월 발동 이감은 사실상 믿을 게 못 된다라고 보면 돼서, 여기서 베르고의 스모거 보면은 반각이 사실상 좆된 것 같은데 안되겠다. 이거 이감 절대 못 채울 것 같다. 이거 그냥 스모그 가야겠다. 이 정도면. 어, 이거는 안 갈 수가 없는 상황이다 지금. 일단 뭐 중간 점검 들어가자면은 파랑은 징배초 원딜이고 보라는 바질초 원딜입니다. 그리고 노랑은 독풀라밍고 초월. 이 스모커는 이감 육십 퍼센트 그리고 일식 묻히는 아머 브레이크 효과가 있습니다. 목재 모아가지고 비변하고. 근데 상지 많아서 오히려 베르고가 더 빨리 나올 것 같다. 다른 반각보다. 오히려 전설 반각들이 이제 조졌는데. 이래서 스턴은 물댐은 거의 일 점 오에서 진짜 끝내야 됩니다. 이 스턴 이것도 과투자예요, 과투자. 반각으로 많이 투자해야 되는데. 나 출발각 사십칠 각이다. 물댐 맞는지 의심부터 해봐야 될 필요가 있다. 비변 이감 삼십 퍼센트에다 반각 십이 각 있습니다. 각을 봐야 될 것 같아. 그러면 여기서 레일리나 반각. 그렇지! 네요. 레일리 나올 줄 알았다고. 아. 레일리는 이제 스플 데미지에다가 공속 이십 퍼센트 오라, 그리고 반각 십오 각에다가 마나 스킬 터졌을 때 아머 브레이크 삼 효과가 있죠. 이러면은 이제 얘기가 달라집니다. 혹시 아래팀에 배팅한 호구업체 베르고 좋아. 오케이. 얘는 이제 아머 브레이크 일식 묻히는 효과랑 마나 스킬 터졌을 때 오 초 동안 이십 각, 목재업을 하면 그만큼 오 각씩 더 늘어납니다. 오케이. 자, 크래커는 이제 반각 이십오 각에다가 공속 공중을 올려주는 비스킷을 먹이는 스킬이 있는데, 이거는 스플 데미지가 달려있는 징비한테 주겠습니다. 최대한 짤각들 짜고 털어야겠다. 이거는 구강 삼 각, 얘는 반각 십 각. 어? 뭐야? 와, 진짜 존나 쓸데없다. 상황이 영 좋지가 않네요. 일단 뭐 삭제는 쳐보겠는데 독약도 한번 뿌려보고. 극딜탐! 극딜탐! 하이트 자식! 빨리 어디다 쓴 거야? 졌네. 어? 아니 잠깐만.
어? 어? 아니 이게 동점이 나와? 아니 이건 판정이고 자시고 없는 게 육화 영을 빨리 찍은 게 아니라 넷 다 지금 동점인데. 그래, 무승부일 때는 답은 하나다. 사다리 들어가자. 이 승리팀은 사다리로 결정하겠습니다. 바나나 우유. 자, 갑니다. 오늘의 승리팀은? 아! 아! 예, 아래팀한테 배팅하는 사람들한테. 어.
나니모스루나 키자루.